그 다음에 또 아브라함이 또 시험을, 시험을 당해요. 무슨 시험을 당하죠? 십사 장에 전쟁을 합니다. 전쟁. 그래서 어, 이때 고한 사람이 아브라함과 동맹을 맺은 사람인데, 이 롯이 네 조카가 잡혀갔다. 그러면은 아브라함이 막 쫓아가서 전쟁을 하고, 그러다가 아, 죽으면은 자기가 차지할 <laughs> 그런 생각으로 어, 그랬을 것이다. 어떤 랍비는 이제 그렇게까지도 얘기를 하는데, 아무튼 그래서 롯이 잡혀 소식을 듣고 길리고 연습한 자 삼백십팔 인, 완전히 전쟁에 승리를 하는 거예요. 이런 그 시험을 당해서, 그러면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그 보호하심을 느꼈을 거라고. 그때 멜기세덱이 나와서 어, 축복을 해요. 그래서 이 멜기세덱은 이 살렘 왕, 그 Jerusalem에서 어, 왕으로 있으면서 이렇게 제사장이라고 그러는데, 랍비들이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이분은 셈이다. 셈, 함, 야벳, 노아의 둘째 아들 셈, 야벳이 제일 큰 아들이고, 셈이 하나님 앞에서 참 그렇게 바르게 의롭게 행동을 해서 오래 살았고, 그래서 셈이 왕이 되고 거기에 제사장으로 있었다. 이렇게 이제 보는 그런 견해도 있더라고요. 십구 절에 보면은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가로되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리고 찬송할지로다 이렇게 했는데, 원문에 보면은 하나님을 축복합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사람이 하나님을 축복하냐? 하나님 뭔가 부족하신 것이 있어서 축복해서 참 도움이 되게 그렇게 복을 빌냐? 이런 말은 하나님의 의로움을 이렇게 드러내는 그 모든 것을 충만하게 참 하시옵소서 이런 뜻으로 그런 표현을 쓰는데, 그래서 같은 단어인데 우리에게 쓸 때는 축복을 내리고 또 하나님 앞에 쓸 때는 찬양을 받으시옵소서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십일조를 드려요. 그리고 전쟁을 하고 와서 전리품을 다 참 자기 것을 할 수도 있었지만은 다 나눠주고 본래 돌려주고, 그러나 그 전쟁에 참여했던 분들에게는 그 몫을 주는 그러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시련을, 시험을 겪는 거예요, 아브라함. 십오 장에 보면은 그건 하나님이 보시니까 아브라함이 두려워하고 있는 거예요. 어, 이기고 났지만은 두려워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는 너의 방패다, 쉴드다. 그러니까 방패는 막는 거잖아요. 누가 너를 공격하느냐? 내가 막아준다. 걱정하지 말라. 그리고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다. 너가 하는 모든 일에 상급, 그러니까 전쟁에서 얻은 전리품, 이런 것이 너희가 그 전쟁을 하는 상급이 아니다. 내가 상급이다. 그러니까 이 절에 여기에 보면은 주 여호와여. 그래서 주라고 성경에 하나님을 주, 아도나이, 주라고 부른 첫 번째가 여기 나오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주라고 부르는 것이 여기에 나오고 이게 첫 번째. 그리고 여호와여. 여기는 여호와라는 이름하고 두 어, 명칭이 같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명칭이 하나로 돼 있다는 거예요. 랍비들의 해석에. 그러니까 이런 단어가 몇 군데 나오는데 많이 안 나오지만, 그래서 엘로힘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동시에 이렇게 부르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어, 엘로힘 하나님은, 여호와 하나님은 긍휼 베푸시는 하나님, 또 엘로힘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 그리고 모든 것을 의롭게 그리고 판결하시고 재판하시는 그러한 하나님, 그 하나님을 동시에 부르는 장면이 주 여호와, 주 아도나이는 따로 또 앞에 부르면서 하나님 싫어하시는 것은 불평하는 거 싫어하세요. 불평하는. 수군수군, 수군수대고 불평하는 거 싫어하시지. 그러나 약속하신 것을 주시도록 왜 안 주십니까? 그리고 또 여쭤보고 또 구하고 그런 것은 하나님 다 주신데, 여기 보면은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그 사람 너의 후사가 아니다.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후사가 된다. 그리고는 밖으로 나가서 어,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그래서 하나님이 어, 이스라엘 아브라함의 후손들을 어, 별처럼 많게 하신다. 그러니까 이 랍비들의 생각은 후손들이 잘하면은 별처럼 빛나게 많게 해주실 것이고, 잘못하면은 먼지처럼 사람에게 밟히듯이 그러면서 숫자는 많게 이렇게 하신다. 그래서 액션을 취하면서 믿음이 점점 점점 성장한다. 이런 얘기. 그런 전쟁을 하고 또 뭐, 어, 롯이 떠나고 이러면서. 그러니까 또 아브라함이 물어보세요. 무슨, 무엇으로 이렇게 보증을 하겠는가? 이 땅에서 계속 산다는 것이, 아, 이 땅을 주신다고 그러는데 내가 무엇으로 알겠습니까? 그런 의미까지 포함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게. 어, 암소와 암염소, 수양 이런 것들을 반으로 이렇게 쪼개고 비둘기는 그대로 놓고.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서로 어떤 계약을 맺을 때는 동물을 갖다가 사이에 놓고 이렇게 쪼개서 만약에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어기면은 이 동물을 쪼개듯이 너를 쪼갠다. 그런 의미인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혼자 계약을 맺으셔. 아브라함 놔두고. 그러니까 이렇게 그 동물을 쪼개서 그 사이로 지나신다는 말은 내가 이것으로 어, 증거를 삼는다. 그러신 거죠. 그래서 어, 그 그때 당시에 계약을 맺는 그 아주 무시무시한 계약을 하나님이, 그러니까 독자적으로 계약을 맺는 것은 더 무서운 거지요. 그러겠죠? 일방적으로 하나님이 하시니까 좀 짐이 덜어지만 하나님은 스스로 이렇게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잘못하시면 그 책임은 다 하나님한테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해서 지금 그 계약을 맺는 언약을 지금 맺습니다. 해질 때 아브라함이 깊은, 깊이 잠든 중에 캄캄함이 임함으로 심히 두려워하더니, 캄캄함이. 그래서 앞으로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참 애굽에 가서 그런 어려운 어, 종살이도 하고 또 바벨론 포로도 되고 또 로마 그리고 뭐, 어, 이 페르시아 그리고 뭐 로마까지. 그래서 어, 로마는 얼마나 그렇게 잔인하게 했어요. 그 두려움, 그 표현이 여기 두렵다, 캄캄하다 하는 것은 앞으로 이스라엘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겪을 좀 우상을 섬기기 위해서 겪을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다. 그래서 캄캄함과 두려움, 애굽 땅에 갔다가 거기서 이제 나올 그런 것을 지금 말씀하신 내용이죠. 십육 절에 보면은 이 가나안 땅에 있는 족속들의 죄가 사 대 만에 돌아오면은 싹 쓸어버려야 될 그런 그 죄악, 이런 것이 될 것이다. 십칠 절에 서로 거래하는 사람들의 어떤 계약을 맺을 때 이렇게 동물을, 큰 계약이면 큰 동물을 갖다 놓고 이렇게 자른다고 그래요. 그래서 애굽강을 어떤 사람들은 이제 나일강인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것이 아니고 애굽 가까이 가면 흐르는 거기에 강이 하나 있는데 그 애굽강이라 그러는데 그 강을 거기서부터서 저 메소포타미아 거기에 참 유프라테 강까지 그 얼마나 넓어요. 아직까지는 다 점령한 적이 없어요. 그러나 아 이제 랍비들도 메시아가 오면은 그것을 다 하나님 주신 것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다음에 십육 장에 보면은 이제 어, 또 시험, 시험을 당해요. 아, 자식을 주신다고 그러는데 안 주시니까 사래가 아이디어를 내가지고 아, 그 종 하갈하고 이렇게 이스마엘, 이스마엘이 태어나면서 우선은 그 사래하고 하갈하고의 그 어려운 문제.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있으면 아브라함 얼마나 참 어렵겠어요. 이거 시험을 당하고 있는 거죠. 또 십칠 장에 보면은 아브라함의 구십구 세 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래서 이름을 고쳐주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어 뭐라고 그러냐, 구 절에 보면은 할례 받으시라. 이게 아브라함의 시험이에요. 그때 당시에 지금부터 한 사천여 년 전에 무슨 뭐 쇠도 그때 없고 동은 그때 있었다고. 그리고 예리하지도 못한 칼, 뭐 수술, 뭐 마취가 있어요, 뭐가 있어요? 혹시 뭐 포도주나 마시고 흘른지 모르지만, 아 그냥 살을 그냥 살점을 잘라내는데 이게 얼마나 큰 시련이에요, 이게. 우리는 그냥 할례를 받았나 보다 이럴는지 몰라도 엄청나게 큰 시련인 거예요, 이게. 다른 어떤 시련보다 제일 큰 것 중에 하나일 거예요, 이게. 그래서 어 그렇게 그 참 어, 시련을 겪는, 시험을 받는. 그 다음에 십오 절에 사라라 해라 그러면서 좀 열국의 어미가 되게 하겠다. 십육 절에 그렇게 나오고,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듣고 웃어요. 또 어, 사라는 이제 나중에 그 다음에 내년에 이제 아들 낳는다. 그러니까 사라도 그때 또 웃어요. 그 왜 웃냐 그러니까 나 안 웃었습니다. <laughs> 이러죠. 내가 웃었느니라 <laughs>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시는데, 그는 지금 언약을 세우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스마엘, 이스마엘 내가 잘 되게 해줄게. 그러나 사라에게서 난 아들이 정통 아들이다. 이십삼 절에 보면 아브라함 구십구 세 때 얼마나 이 끔찍한 어, 이 시험이에요. 그러니까 그럼 할례가 무슨 뜻이냐? 뭐 사람들이 뭐 많이 찾고 그런데 참 하나님의 그 방법에. 그러나 고린도전서 칠 장 십구 절에 보면은 아, 할례 뭐 할례, 뭐 우리는 할례 받지 않았다, 저 유태인은 할례 받다, 그런 것이 문제가 아니다. 뭐가 해야 된다고요? 하나님의 명령, 계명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 이건 뭐 예수님도 강조하시고 사도 바울도 강조하시고 이렇게 성경에서도 강조하는, 그리고 우리가 토라를 읽으면서 보니까 하나님의 명령에 따르고 또 그 규례와 율례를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